안녕하세요, 오이가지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또 택배가 왔어요. 이렇게 짠. 이게 지금 두피 마사지기인가 뭐 그렇거든요. 제가 이제 두피가 좀 안 좋기도 하고 이제 그 미용실 가면은 간혹 이런 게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이런 걸로 이제 샴푸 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이제 창피하게 거기 너무 시원해, 거기 좀 더 해주세요 막 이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갖고 또 좀 하다 보면 좀 아쉽기도 하고 해서 온지는 좀 됐는데 계속 이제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묵혀두고 있다가 지금 이제 개봉을 좀 하게 됐어요. 한번 제가 개봉 한번 해볼게요. 자, 얘 구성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뭐 충전기 같고요. 이건 본체. 와, 뭐 아무것도 없네. 방수가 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랑 여기랑 이제 맞닿아서 이제 충전이, 무선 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 응? 뭐 충전기도 없나? 이게 설마 아니? 아, 충전기 있구나. 뭐 구성품은 너무 단촐해서 뭐 여기 설명서 있고요. 자, 이런 거 잘 안 보거든요. 자, 다 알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C타입이네. 요즘 C타입이 보편화 될 때도 된 것 같은데 간혹 5핀으로만 많이들 나오더라고요. 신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근데 이게 충전을 하려고 할 때 잘 보고 충전을 해야 되겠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막 이렇게 꽂으면은 여기랑 여기랑 안 닿을 거고, 이렇게 되면 안 닿을 거고, 또 이렇게 돼도 안 닿을 거고, 딱 정확하게 여기 콘센트 꽂혀 있는 부분과 이렇게 보면은 손잡이가 좀 아래쪽에 달려 있잖아요. 요거를 딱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잘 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어떻게 뭔가 딱 딸깍 하면서 뭔가 이렇게 잘 맞는 느낌이 딱 들면 좋겠는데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뭔가 <clears throat> 이게 잘 맞았나? 안 맞았나? 뭐 이렇게 좀 신경 쓰게 되는 스타일? 뭔가 그래도 뭔가 맞으면 불이라도 뭐 들어오겠죠? 우선은 이게 5V 1A거든요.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꼽아 보겠습니다. 응? 뭐니? 충전되고 있는 거니? 충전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뭐, 아, 여기 있구나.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 있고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뭐 아, 이게 작동 표시인 것 같아요. 이게 돌아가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단은 테스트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꼭 여기 전원부를 꾹 누르면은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얘 재질은 이제 뭐 좀 실리콘 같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번 잠깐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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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이렇게 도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이제 초록색 초록색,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좀 더 빨라지는 느낌이고요. 좀 더 빨라지는 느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반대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또 반대로 돌면서 또 빨라지네요. 자, 이제 껐고요. 이거는 좀 빠지는, 이렇게 빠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또 낄 수 있고, 방수되는 거 맞겠죠? <laughs> 이거 상태가 아무리 그래도 샤워하면은 이쪽으로 물이 안 들어갈라나? 어쨌든 방수가 된다고 했으니까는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도 덥고 아까 카라반에서 리뷰하느라고 땀도 많이 흘렸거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머리 좀 감아 보려고 한번 이렇게 갖고 올라왔습니다. 한번 머리 한번 감아 볼게요. 우선 얘가 방수가 되는지 한번 물 한번 뿌려 볼게요. 지금 이렇게 잘 돌아가네요, 일단. 자, 잠깐 끄고요.
확실히 이게 1단으로 했을 때는 좀 별 감흥이 없었는데 2단으로 하니까 이제 좀 이제 마사지 하는 느낌이 나요. 미용실 가면은 미용실 누나한테 이제 아, 여기 가려운데 더 <laughs> 해주세요. 뭐 하기도 좀 뭐하고 했는데 이제 집에서 이제 편하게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머리 감을 때마다 이렇게 안마를 할 수 있으니까, 두피 안마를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데요. 개운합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1단 모드로는 사실 약간 힘이 없어 보여요. 약간 약하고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일단 2단으로 하니까 이제 그래도 적정 수준의 이제 압으로 이제 두피를 이제 마사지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처음에 1단을 했을 때, 아, 이거 잘못 샀나 또 이렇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2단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미용실에서 이제 아쉬워서 이제 부끄러워서 얘기 못했던 부분 집에서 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영상 괜찮으셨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